월훈, 박용래. 첩첩 산중에도 없는 마을이 여긴 있습니다. 입진 사잇길 저 모래둑 그 너머 강기슭에도 보이진 않습니다. 허방다리 드러내면 보이는 마을, 갱속 같은 마을, 꼴깍 해가 노루꼬리 해가 지면 집집마다 봉당에 불 켜지요. 콩깍지 콩깍지처럼 후미진 외딴집, 외딴 집에도 불빛은 앉아 이슥토록 창문은 뭐가 비칩니다. 긴 밤입니다. 외딴 집 노인은 홀로 잠이 깨어 출출한 나머지 무를 깎기도 하고 고구마를 깎다 문득 바람도 없는데 시나브로 풀려 풀려내리는 집단 지푸라기의 설레임을 듣습니다. 귀를 모으고 듣지요. 후루룩 후루룩 처마기 새 날에 묻는 이름 모를 새, 새들의 온기를 생각합니다. 숨을 죽이고 생각하지요. 참 오래오래 노인의 자리맡에 밭은 기침소리도 없을 양이면 벽 속에서 겨울 귀뚜라미는 울지요. 떼를 지어 웁니다. 벽이 무너지라고 웁니다.
어느덧 밖에는 눈발이라도 치는지 펄펄 함박눈이라도 흩날리는지 창호지 문살에 듣는 월훈.